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인 실상. 뇌파 생체실험이는 단순한 저주받은 과학 실험이 아닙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실험들은 무의식적으로 우리 사회에 깊숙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는 물론이고 그 주변인들까지도 영향을 받고 있는 실상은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에 대해 반드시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은 일반적으로 뇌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하고 이를 분석하여 인간의 인지 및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이 기술이 악용되면 사람의 의사를 무시하고 인위적으로 조종할 수 있는 심각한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실험은 피해자의 동의 없이 시행되는 경우가 많고 이러한 과정에서 발생하는 신체적 문제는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피해자의 소리 없는 비명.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자는 고통을 호소하기도 전에 주위에서 느끼는 불쾌감과 공격적인 말들이 날아옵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욕설이나 비하 발언을 담아보내는 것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기만적인 방법은 주위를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겪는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오히려 주변에서 조롱과 비난을 받게 됩니다. 과연 가해자들은 누구인가? 가해자들은 무조건적인 폭력을 행사하는 이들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일상 속에 존재하는 보통 사람들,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도 포함됩니다. 이들은 평범한 존재이지만 뇌파 생체 실험의 결과로 의도치 않게 피해자를 괴롭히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도 어떤 식으로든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끔찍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생체 실험으로 인해 심리적 고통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문제에 시달리게 됩니다. 만성피로, 우울증, 불안 증세는 일상생활을 무너뜨리고 심지어 생리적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통제를 벗어난 상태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